하던 영숙이가, 근데 웃긴 거는 지 혼자 그 스토리는 다 썼다고. 그 아침에 출근길에 이 러시아워 때 운전 좀 오래 걸리잖아요. 그때 이제 운전을 해가지고 병원에 갈 때는 그래도 괜찮아요. 뭐 아무리 아파도 둘이 씨불씨불 떠들고 막 또 딴 얘기하고 막 이러는데, 일단 병원에 치료받는 동안에 넣어놓고서 밖에 주차장에서 이제 차 안에서 기다리고 있잖아. 그럼 이제 별의별 생각이 다 왔다리 갔다리 이러다가 덜컥 저거 죽으면 씨발 나는 막 이런 생각이 나는 거지. <laughs> 젖된다라는 막 이런 생각이 나면서 이제 와서 뭘 어디 가서 또 연애를 또 그래가지고 날 보고 또 뭘 어떡하라는 얘기냐. 막 짜증 빡 나면서 뭐 그런 거죠. 그 멕시코에서 참 저는 여러분들한테 고마웠어요. 거기서 그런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된 것도 참 많은 분들이 걱정해주고 지켜주고 참 그런 덕분인데요. 그 땡볕 아래서 그 햇볕에 대해서 거부 반응이 있는 어둠의 아들과 딸 한 명씩이 서로 이렇게 크림을 <laughs> 썬블럭 이렇게 바르면서 그 비키니 수영복을 입은 영숙이 등짝에다가 이렇게 제가 크림을 이렇게 찍찍 바르고 있는데 그 생각이 납니다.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이 바로 내가 지금 크림을 찍찍 바르고 있는 이 부위에 피부가 찍찍 갈라져가지고 그 뭐 살이 가뭄날 땅 이렇게 갈라지는 것처럼 찍찍 갈라지고 거기서 다 아픈 거죠. 거기다가 오이 갈아서 붙이고 <laughs> 감자 갈아서 붙이고 그 위쪽에 이렇게 보면 이제 머리칼 빠지기 시작해가지고 듬성듬성 머리 틈새 보이고 막 이러면서도 이거 아프다고 불평하거나 이거 가지고 뭐라고 얘기하지 말자. 더 길게 고생하는 사람들도 있고 뭐 이거보다 몇 배나 되는 부위에 방사선 치료받는 사람들도 있고 그런데 아파하지 말자라고 얘기를 했으면서도 그 한 손바닥 두 배만한 부분 정도가 이제 터가지고 갈라지는 건데도 옆에서 이렇게 보기만 해도 아파요. 보는 내 눈이 아플 정도니까. 그러다가 이제 어쨌든 치료 끝나서 거기다가 야 우리 선크림 바르고 앉아가지고 몇 달 전만 해도 우리 여기다가 감자 붙이고 오이 갈아 붙이고 그래서 아파가지고 쩔쩔매고 앉았었다. 응? 머리칼 빠지고 나 얼마나 감사한 일이냐. 그러면서 그냥 말없이 또 한참 앉아있다가 역시 우리에게 햇볕은 어울리지 않아. 그래서 이렇게 실내로 <laughs> 들어오고 뭐 이런 패턴이었는데 <laughs> 그쪽에서 대충 전화로 들어가지고 그냥 한참 웃었는데 뭐? 제가 영숙이 간호하다가 골다공증? 골다공증이 무슨 뭐 그렇게 무리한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생기고 그러는 병인지 아세요?
근데 그런 거는 있더라고요. 그 뭐냐면 왜 이제 둘이서 연애한다고 양쪽 집안에 신고도 하고 결혼도 생각 중입니다 하고 뭐 승낙도 기다리겠습니다 뭐 이래놓고 이제 막 진행을 하는데 딸네 집이 애가 덜컥 아프잖아요. 그러면 그 기분 아세요? 아무리 뭐 중매결혼 같으면 이런 경우에 깨지는 경우도 많다고 그러대. 그러니까 양쪽 집에서 이렇게 자식들 선보여가지고서는 이렇게 뭐 교제 진행 중인데 한쪽에 치명적인 뭐 이런 병이 막 생기고 그러면 뭐 이렇게 해서 파혼 나는 경우도 많다고 그러는데 우리 엄마는 그렇기 때문에 저쪽 집에 심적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서 본격적인 치료가 들어가기 전에 무조건 결혼을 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 아버지 눈치를 딱 봤더니 그게 옳은 길이래. <laughs> 그게 인간 도리래요. 기왕 할 거면. 근데 그거를 아니 무슨 결혼한다고 이틀 만에 그게 되는 일이야. <laughs> 다음 주에 치료 들어가는데. 그리고 외려 더 동정표로 보이고 이상하잖아요. 근데 약간 이 딸내미가 몸이 좀 아프다 그러니까 왠지 모르게 상대방 부모한테 뭔지 좀 지고 들어가는 기분, 밀리는 기분, 미안한 기분 이런 거 상대방 부모님이 들 거 아니겠어요. 그런 게 참 걱정스러웠는데 치료하다가 덜컥 나는 골다공이래. <laughs> 그러니까 죽는 병은 아니거든요. 어쨌든. 그리고 제가 나이가 좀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치료하면 충분히 시간이 있고 치료가 되는 증상이라서 뭐 그렇게 위험한 증상 아니에요. 근데 그 얘기를 덜컥 들을 때 그것도 되게 웃겼어요. 병원에 건강진단을 하러 갔거든요. 근데 다른 거 진단 이제 다 하고 원래 골밀도 검사는 남자는 잘 안 해요. 그럼 골다공증 남자가 웬간해서 안 걸리잖아요. 근데 거기서 이 검사하시는 분이 예전에 제 팬이었대요. <laughs> 오빠 일로 좀 오라고 빨리 공짜로 자기가 해주겠다고 그래서 검사를 했는데 딴 데는 다 멀쩡하고 다 건강한데 뼈만 <laughs> 이상하다는 결론이 나온 거야. 근데 젊은 나이에 제 나이면은 그 뼈의 밀도가 100%가 나와야 되는데 막 75%막 이렇게 4분의 1 이상이 빠져나가니까 그 검사한 여자분이 놀래가지고 또 옛날 팬이었다고 하시는데 안타까웠나 보죠. 아, 오빠가 이렇게 될 수가 기절할 듯한 표정을 짓고 있는데 저는 야, 이거 잘 됐다. 이로써 양쪽이 쌤쌤이다. 양쪽 부모님들 서로 그냥 맘 편하게 생각해도 되겠네. 얘도 이거 하나 덜컥, 쟤도 이거 하나 덜컥. 그래서 왜 그런지 모르게 그렇게 흔쾌하게 편안한 기분이 들던데요. 별로 무서운 기분도 안 들고. 그래서 영숙이 보고 야, 둘 다 환자다 이제. <laughs> 오케이?
뭐 그러고 말았는데, 지금도 음악 틀어놓고 해실해실 이렇게 실실 쪼개서요. 지금도 병원에서 병석에서 고생하시는 분들한테 참 미안해요. 근데 일단 저희들은 일단 상황이 많이 호전이 됐으니까 이 잠깐이라도 일단 실실 쪼개고 있을게요. 그리고 앞으로도 뭐 조심할 거고 그런데 지금 고생하시는 분들도 빨리들 병들 다들 나서 다들 저랑 또 <laughs> 멕시코 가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일렬로 쫙 서가지고 왼쪽 그래서 전부 다 이렇게 크림 발라주고 오른쪽 다 보고 크림 발라주고 다들 병 나아가지고, 예, 병들도 다들 낫고 돈들도 벌고 휴가들도 가고 막 이러면서 살자고요.